안녕하세요. 부산정아TV 김정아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책 읽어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오늘 치카치카 책 볼까?
응.
알았어.
빠빠.
치카치카. 생선구이를 냠냠냠냠냠냠 잘 먹었습니다. 치카치카 해주세요. 아, 치카치카 해줘야지. 치카치카 해줄까?
응.
아, 벌려주세요. 아, 입에 지저분해. 이거 어떡하지? 치카, 치카, 치카치카 해줘야 되는데. 치카치카 해주세요. 치카, 치카, 치카. 됐다. 우와, 반짝반짝 고맙습니다. 국수를 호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먹고 치카치카 해주세요 했어. 치카치카 고맙습니다. 반짝반짝 기분이 좋아졌네. 카레라이스로 오물오물오물 먹었더니 악어 이가 어떻게 됐을까? 아이고, 노란 게 많이 많이 묻었네. 입을 크게 벌려줘. 입을 크게 아 벌려줘.
응?
입을 크게 아 벌려야 치카치카. 우와, 이거 진짜 크다, 그지? 치카치카 해주세요.
니다.
아, 치카치카 해야 되는데?
아버지.
이가 반짝반짝 고맙습니다. 악어가 고맙대, 리오야. 악어가 치카치카 해줘서 이가 반짝반짝 해줬대. 오, 이 친구 앙앙 울고 있어. 왜 울지? 이가 아야아야 했대. 울지마. 울지마. 어, 울지마. 안아줄 거야? 어, 울지마. 울지마. 친구, 됐어?
니다. 니다.
아, 됐어? 아, 됐다. 아, 친구가 우니까 안아줬더니 이 친구 기분이 좋아졌나봐.
니다. 니다.
그치? 아, 됐다, 됐다. 자, 어떻게 할까?
응.
병원에 갔어. 병원에 가서 치카치카 선생님이 치료를 해주고 치카치카도 했더니 반짝반짝 새 이빨이 되었어. 헉, 근데 이 친구 어떡해?
어?
이 친구는 싫어, 싫어. 나 치카치카 안 할래. 이렇게 했어. 싫대. 어떡하지? 짜잔. 힝, 나 치카치카 안 하니까 입이 간질간질해졌어. 치카치카 할래요. 친구 치카치카 한대. 어떻게 해줄까?
응? 응?
친구가 갑자기 치카치카 하고 싶어졌대.
응? 까까?
그럼 치카치카 도와줄까? 어떻게 하는 거야?
응.
입을 벌릴까?
아.
아, 입을 벌렸어. 이제 어떻게?
아자.
치카치카 해주세요. 치카치카 꿀렁꿀렁도 해야지.
까까까까.
꿀렁꿀렁.
요요요요.
꿀렁꿀렁 퇴! <laughs> 됐다. 안녕.
하나.
치카치카 잘해라.
까까.
잘해.
까까.
바이바이.
빠빠이. 이제.